아, 여기 뭔데?
야, 운세 뽑는 뭐 그런 건가 봐.
여기가 또 익선동에 오면은 여기서 꼭 뽑아줘야 되는데 제가 베트남 가기 전에 여기서 뽑기를 했어요.
네. 네.
근데 베트남 방향으로 갈 운명이라고 떴어요.
아, 진짜 동남아 쪽으로?
네, 그쪽으로 가야 된다.
아, 진짜?
외국으로 나가야 된다.
잘 맞추네? 아니, 지금 그거가 잘 맞았다고 생각해? 아니면은
잘 맞았죠. 이것도 대표님 보고 계시죠? 잘 맞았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
네.
그럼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아, 이게 근데 경주에도 있어요. 이런 게.
아,
익선동에만 지점이 2개 생겼어. 장사가 얼마나 잘 되면.
아니, 한이는 한국 알림이야? 뭐야?
아, 제가 여행을 좋아하잖아요.
혹시 전에 직업이 가이드 이런 거였나요?
반갑습니다, 고객님. 하나씩 뽑아요. 우리 하나씩 뽑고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네, 여기에 이제 넣는 거예요.
어, 이거 뭐예요? 뭐가? 이게 동전이야? 코인?
옆집형.
너 돈 먹었다.
어?
아니야, 1,000원 1코인.
방금 넣었어요.
그러니까 1,000원 넣었잖아. 하나 나왔잖아.
또 넣었다고요.
2,000원 넣었어.
아, 2,000원 넣었어요?
사장님 데리고 와.
이거 옛날 같았으면 이렇게 발로 차는 거 아니에요?
아씨, 내 피 같은 월급.
여기 전화. 내가 보니까 아니야, 그거 아닐까? 이건 내 거고 너는 아직까지 요번 연도 운세가 없는 거 아닐까?
저 예민하거든요, 지금?
아, 나 1,000원짜리가 없어. 5만 원짜리밖에 없어.
안 돼요. 이거는 일단 돈 먹었으니까.
한인이 그럼 좀 설명해줘요.
아, 저
이게 엄청 많은데?
아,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보니까 여기서 유통을 흔들어가지고 나오는 거를 이쪽에 하나 뽑으면 되는 것 같아.
있었는데.
아,
유통이 있어 여기. 그 이쪽은 내가 연애운, 여기는 이제 자축인묘 그거고, 그 띠로 하는
네. 아, 이거 옆집형이에요. 옆집형 이거 두 개 다 해요. 연애운, 연애운.
여기 익선동 코인
한 짝, 두 짝, 아, 한 짝 남으로 해야 되네.
거기 1,000원 넣었는데 코인 먹었어요. 1,000원짜리
아니, 이거 손으로 까는 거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여기 망치 있던데?
아, 뭐야?
<laughs> 잘 봤죠?
5번, 5번.
그래도 손으로 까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오! 나왔다!
저기, 근데 뒤에 아직 동전 먹으신 분 있거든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지금 1,000원 먹어서 열받았거든요?
아, 저 지금 한 번만 더 넣어도
예민해.
네.
이거 먼저 열어봐?
네.
아, 이거 엄청 긴 거 아니야?
와, 근데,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뭐, 왜 이렇게 길어?
아, 이거 엄청 길어요. 근데 이게 맹신하지 말길 바라는데.
아, 재미로 하는 거지, 재미로.
네. 사냥꾼도.
어? 나도?
네. 내가 쏜다.
나?
표정 굳으시는 것 같은데 못 뽑으셨어요?
연애운.
<laughs>
이런 글귀가 눈에 확 들어오네. 당신에게 특별히 오라는 곳은 없지만 갈 곳은 많은 인생이다.
못 만난다는 뜻 같죠?
여기가 운세가 정확하네.
그니까 나도 해봐야겠다.
연예인 뽑는가?
대인관계를 좋게 유지하는 차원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사람을 새롭게 만나면서 발생하는 일이 있다면 목소리를 낮추고 상대편 입장에서 생각해볼.
그니까요. 생각 좀 해주세요.
그거 아시죠? 여기가 그렇게 정확하면 우리 10만 원 내기가 어떻게 될지.
그럼 다 연예인 뽑는 거야?
좀 짐작해볼 수 있는 거지.
저는 근데 그 띠별 운세 했었거든요?
무슨 띠인데요?
<laughs> 근데 그게 정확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띠별 운세 할 거면 무슨 띠인지 정확히 얘기해드려야지.
그럼 왜냐하면 이상한 걸 뽑아갖고 할 수 있잖아.
어림없는 소리.
아, 옆집에 왜 이렇게 신중해졌어. <laughs> 제가 하나 더 드릴게요, 연애운.
남쪽에서 만나게 될 연분은 천생연분으로 나보다는 상대방이 나를 더 좋아하며 언행과 행실을 주의해야.
이거 넣으시는 거 아니에요?
그 뿌남이 뭐야?
운세 내용이 나쁘면 여기 되겠네.
<laughs> 저도 연애운 해야죠.
한이는 이거 하면 되겠네.
이게 연인운?
아니, 이거 연애 한자.
저도 한자, 이게 여자 쪽이잖아요. 이거 원래 감성으로 여기서 이렇게 찍어줘야 돼, 뒤에서.
아,
인스타용 이렇게 해갖고. 자, 나 이제 너 볼게.
뭔 개소리야?
가자.
와.
저쪽에 망치 있어.
오! 진상 아니에요? 저 정도면. <laughs> 개그 욕심인가요, 저거?
개그 욕심이야, 내가 봤을 때.
<laughs>
옆집형 잡아주세요.
아, 야, 그렇게 세게 쳤는데 나보고 잡아달라고? 아니, 살살 쳐, 살살. 내가 쳐줘? 쳐줘, 쳐줘, 쳐줘. 내가.
아니, 저게 저렇게 날아가. 감사합니다.
아, 우리 한이님 잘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저 급하지 않아요?
진짜 찐으로 응원하는데.
오! 수년 동안 새장 안에 갇혀있던 새가 하늘로 나는 게로다.
그 맨 밑에 중요한 부분만 읽어봐요.
남쪽에 길하고 굶주린 사람이 음식을 얻었으나 떠먹을 숟가락이 없으니 참으로 답답할 때 남쪽으로 오는 소식으로 인해 굶주려.
먹방을 하라는 소리인가?
누가 더 가까워요, 연애? 옆집 형이랑.
저예요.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게 주의해야 하겠도다.
찾아오면은 안 놓치는데 안 찾아오고 있잖아.
물어버려야지. 찾아오기만 해봐. <laughs> 찾아와봐. 찾아오면
아, 근데 이게 약간 그, 알지? 이런 운세의 이런 점은 좀 약간 너무 두루뭉실해서,
아, 좀 정확하듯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해프닝이지.
아, 그냥 재미로.
행동에 있어서 <laughs> 경거망동함으로 행동하기 전에 신중을 기해, 신중을 기해.
잡았다. 자, 뽑아요.
아, 나 근데 이런 거 무조건 잘 나와.
내가 들어줄게. 뽑아봐요.
뽑아봐. 연애운이 제일 궁금하잖아.
진짜 우리 셋이서 여기서 뭐 하는
난 망치 필요 없지.
이래놓고 못 여네.
안 열리네. <laughs>
<laughs>
아, 내일 생긴다고 하는 거 아니야?
긴장감 1도 없다.
진짜로. <laughs> 아니, 넌 진짜 빨리, 넌 제일 연애 못할 것 같아.
아, 일단 제일 마지막이 중요하니까.
어? 시작이 벌써 이거. 망망대해에서 갈 곳을 잃고 헤매는 시간이 수년 지났지만 부터 시작했어. 이제 뭐가 되는 거 아니야?
난 진짜 안 좋은 건데?
뭐래요?
주변인한테 말하지 말래요. 아, 내가 애인이 생기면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은 헤어질 거라는 그런 내용 같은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므로 표현력 있게 표현하리라.
<laughs>
연분이 생기면 자주 보지 않으면 불안한 마음을 기속하려도. 오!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진짜
찬영인데?
뭔데?
아니 이건 진짜 틀려.
집착해요?
상대에 대해 배려심이 없대. 이건 진짜 아니야.
아, 그치, 그치.
예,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좀 아니야.
아, 이건 진짜 아니야.
응.
왜요? 평소 행실본 배려 많다고.
저기요, 카메라 주세요.
아, 왜요? 아, 잘 나오는데. 결국 헤어지게 될 것이라는데.
하하하
그럼
<laughs>
하하하.
결국에 제일 먼저 생기는 건 나라는 거네?
아니죠. 저는 외로움 끝에 사귄다고 나와 있어요.
<laughs> 너 어디?
<laughs> 새장 안에 갇혀있던 새가 하늘로 난대잖아요. 저 오늘부터 bird, 그거싱.
근데 내가 하나 봤는데 이거 봐봐. 커플 합산이 123kg면 음과 양이 딱 조화롭다. 나야.
<laughs>
혼자.
그래서 안 생기네.
난 처음부터 이걸 할 필요가 없었어.
아, 옆집형은 혼자 살아도 되겠네.
별로 안 좋았나 봐?
진짜 연애하고 싶나 보다.